아덜TV.
그 바람도 살랑살랑하니 통발하기 좋은 날씨네.
가기 전에 통발 하나쯤은 괜찮잖아.
자, 오늘은 저희가 서산으로 통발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내가 서산 참 좋아해.
아, 근데 키다리씨, 제가 광어 사료를 준비를 못했어요.
그럼 뭘로 하고?
그래서 오늘은 여기 집에서 먹다 남은 식빵이랑 그다음에 인절미. 이게 또 외국 스타일인지 한국 스타일인지 모르잖아, 또 고기가. 거기다가 마지막으로 참치캔까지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죠? 한번 해보시죠.
우럭 3자 기대합니다.
3자.
아덜TV.
자, 키다리씨, 저희가 맨날 대결한다고 그 경쟁사회에서 각박하게 했잖아요.
그래, 너무 각박하게 했어 우리.
오늘은 대결 없이 가시죠.
그래, 일단 난 이 미끼가 잘 될 거라고 난 기대하고 있어.
그래요. 미끼 성능 한번 보시죠.
그래, 한번 보자.
사실
가보자고. 물고기가 이걸 좋아할런지는 모르겠다.
아, 근데 이게 유튜브 내가 찾아보니까 이거 많이 쓰더라고, 식빵이 은근히. 아, 이게 좀 외국 물고기들이라 그런가?
우럭이 외국 물고기인가?
또 우리나라 물고기는 또 뭐 준비할지 몰라서 인절미 내가 가져왔잖아, 인절미. 또 인절미가 또 우리나라 사람들 좋아하지 않습니까, 또.
아니, 우리나라 사람들은 좋아하는데 물고기가 과연 좋아하려나 이것도 모르겠네.
그래서 내가 인절미 이렇게 넣어주고, 통발에 빵도 이렇게 째가지고 넣어주고,
그렇네. 꾹꾹꾹꾹 눌러주고
꾹꾹꾹꾹 눌러주고, 육식어종들 있지 않습니까? 참치도 넣어줘야죠, 참치. 기름 빼고
일단 인절미 2개.
참치도 넣어주고. 또 참치하면 또 사조 참치 아니겠습니까?
이거 간접 광고 아니지?
아유, 저희 자식 뭘 저희한테 광고를 맡깁니까? 한번 해주면 감사합니다.
아, 해주면 열심히 해볼게. <laughs>
이렇게 미끼통을 통발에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쓰레기는 자, 봉투에.
쓰레기는 다 가져가야죠. 봉투에 담아, 쓰레기 봉투에 담아서.
아,
사실 또 이런 거 할 때는 안전화랑 구명조끼 또 이제 입이 아프죠?
자, 안전하. 짠! 안전조끼. 짠! 이 정도면 물에 빠져도 살아남지.
키다리 또 수영 잘하잖아요. 자, 키다리씨 먼저
자, 이제 저기 난 저 정도면 돼.
투하.
자, 잘 잡히겠지?
야, 근데 오늘 진짜 파도 한 점 없고 이 물 맑은 거 보시죠. 완전 계곡이네, 계곡.
그러니까. 자, 민피디 어디다 놓을 건가?
역시 큰 고기는 멀리 있지 않겠습니까, 기다리씨. 후!
푸아! 오, 3자 기대해 보겠습니다.
으짜, 삼자.
으짜! 3자!
기다리씨, 그러면 이따가 저녁에 한번 확인해 보시죠. 오늘도 알죠? 이게 저녁입니다. 저희 못 잡으면 없어.
이제 깡생수 그만 먹자.
백선수
백산수 그만 먹고 싶다.
가시죠. 이제 한번 회수해봐야죠.
그래, 뭐 있을 것 같나?
아주 기대가 됩니다. 대물이 있겠지, 대물이.
그래.
가자, 가자, 가자. 뚠뚠뚠뚠뚠뚠뚠뚠.
느낌은 좋은데.
딴 게 옵니까? 묵직합니까?
어? 오, 있다, 있다. 한 마리.
뭐 있다고, 있다고?
오, 두 마리인가?
뭐야, 뭐야, 뭐야.
뭐 있는데?
오, 올려보시죠.
오, 꽃게가 있네?
오, 개다, 개다. 오, 개 크다. 오, 일단 꺼내보시죠.
예. 네?
이거 뭐 안 먹을 거잖아, 우리.
안 먹을 거지.
저분 드리다. 물고기도 커, 이거 뭐야?
우럭 아니야?
우럭이네, 우럭.
일단 우럭을 꺼냅시다. 오씨. 오. 됐다.
야, 한번 보여주죠. 이거 이자 안 되겠는데?
오, 10, 15?
보자. 이자 겨우 되겠네. 아유, 나 주시죠. 금지시장 있으니까.
방생을 찍어야지.
방생, 일단 꽃게. 대망의 꽃게.
굵직할 때 잡아야지. 아, 이거는 무는 거 아닌가? 진짜?
한번 꺼내보시죠.
이거.
우리 어차피, 빨리, 빨리 꺼내봐, 빨리 꺼내봐, 꺼내봐.
<laughs> 야, 집게 봐. 이거 어떻게 하냐고, 이거.
꺼내봐, 꺼내봐.
어떻게 하냐고. 잡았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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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떻게 빼, 근데?
그냥 빼면 돼, 빼면 돼. 그냥 빠지더라고, 내가 빼보니까. 그렇지, 그렇지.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빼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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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게 한번 보여주죠. 게 큰 거.
어.
와.
오, 집게 봐. 오, 이거 자를 것 같아.
와. 이거 저희 안 먹을 거잖아요. 저 드릴까요?
안 먹지.
저 제가 물어봐, 혹시.
누구 줘?
저 옆에 아저씨 아까 관심 있었잖아.
어? 저 혹시 꽃게 필요하세요?
<laughs> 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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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려.
네.
와, 큰 게 잡혔어, 근데, 그지? 여기 게가 있네.
네, 개 있는데요.
낚시도 올라오려고 하는데요.
네.
떨궜어요.
아, 그래?
오, 여기 작아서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들어가겠죠? 네, 자, 놓을.
오케이.
예,
네!
예.
맛있게
감사합니다.
예.
드세요.
예.
예. 오.
오, 야, 그걸 들어갔어. 기다리씨. 사실 이거 이러면 제게 또 저거 되는데?
성공해, 성공해. 자.
자, 저 갑니다.
됐어.
멀리 던졌어, 지금. 대물이 있을 거야.
뚱뚱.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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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자자자자잔
짠짠짠 짠짠짠. 뭐 나오려나? 우럭 3자 나왔으면 좋겠다.
짜잔 짜잔 짜잔.
뭐 없는데?
뭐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있네, 뭐 한 마리.
아,
저 뭐냐 이거?
이거 뭐냐 이거? 무섭게 생겼는데?
망둥 아닌가?
쏠 것처럼 생겼는데?
쏠까?
쏠종개 이런 거 아이가? 이거 쏠 것처럼 생겼는데? 일단 털어.
뭘 쏘, 뭔지 알고.
되게 종개 이런 게 원래 쏘잖아요.
뭘 쏴요?
쏘이면 도.
아, 그러면, 씨, 그거 빨리, 빨리. 조심해야지, 조심해야지, 조심해야지. 뭐야?
망둥어네, 망둥어. 에이.
그러니까 망둥.
방생! 아, 제 통발은 뭐가 없었네. 그래도 오늘 통발 키다리 씻고 대박 나가지고.
그래, 성공했지.
와, 꽃게요. 자, 키다리씨. 식빵과 참치, 그리고 인절미 안에는 뭐가 나온다?
우럭이랑 꽃게.
꽃게가 나온다. 야, 오늘은 꽃게 그래도 얼굴 봐서 다행입니다.
그래도 빈 건 아니었어. 빈 통발은 아니었어.
그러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 풍성한 통발이었으니까 이 꽃게 못 먹은 대신에 태안 맛집 가서 저녁 먹으러 가시죠. 서산 맛집 가가지고.
그래, 그러시죠.
서산 맛집 가시죠.
끝. 안녕.
안녕. 자, 키다리씨 통발 수고했습니다. 오늘 그래도 여기 서산 맛집에 와서 저녁 먹네요.
그래, 민피디도 수고했어. 오늘은 꽃게 잡았잖아. 그래서 이제 수고했으니까 이제 물에 먹는 거야.
그렇죠? 꽃게 대신 저희 물에 먹는 거죠, 그냥.
그래.
우린 통발 실패하지 않았어요, 오늘.
그거나 그거나 똑같은 거지.
물에 맛있게 드시죠.
맛있게 드시죠.
안녕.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